샬롬, 반갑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. 시편 백삼십삼 편의 말씀입니다. 보라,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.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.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아, 정말 미운 시어머니가 있었습니다. 이 며느리는 시어머니 때문에 너무 괴로웠습니다. 함께 살기가 너무너무 싫었습니다. 동네에 사시는 현자를 찾아갔습니다. 선생님, 선생님, 제가 시어머니와 함께 사는 것은 너무 괴롭습니다. 정말 죽기보다 싫습니다. 그 시어머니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 현자께서 며느리의 이 하소연을 듣고 그렇게 싫습니까? 시어머니와 사는 것이 정말 죽는 것보다 더 싫습니까? 예, 정말 그렇습니다. 그래요? 그러면 좋은 수가 있습니다. 내 말대로 하겠습니까? 예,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시면 그대로 하겠습니다. 그래요. 그러면 저와 그 미운 시어머니 죽이기 계획을 세웁시다. 아니, 그런 방법이 있습니까? 있지요. 그 시어머니께서 좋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? 저희 시어머니는 인절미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. 아, 그래요? 그러면 매일 아침 인절미를 따뜻하게 만들어서 어머니에게 갖다 드리되 반드시 그 인절미를 만들 때는 두 손을 모으고 기도를 하는데 시어머니가 들을 수 있도록 이 인절미를 잡수신 우리 시어머니 건강하게 해주세요. 그렇게 기도를 드리고, 그리고 인절미를 갖다 드릴 때는 무릎을 꿇고 아주 밝게 웃으면서 어머니 맛있게 드세요 하고 드리십시오. 그렇게만 백 일을 하면 미운 시어머니가 죽습니다. 며느리가 신이 났습니다. 아, 이제 나도 숨 쉴 때가 왔구나. 그래서 쌀집에 가서 찹쌀을 잘 샀습니다. 그리고는 매일 아침 인절미를 만듭니다. 만들 때 시어머니가 일부러 보도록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합니다. 어머니 먹고 건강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는 정성을 다해서 시어머니에게 인절미를 해다 바치는데 환한 얼굴로 갖다 드리는 것입니다.
처음에는 시어머니가 뜨악했습니다. 아니, 이 며느리가 늘 인상 쓰던 며느리가 활짝 웃으니 이게 당혹스러운 것입니다. 웬 안 하던 짓거리 하느냐? 라고 처음에는 호통을 치다가 아, 인절미를 먹어보니 너무 맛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인절미를 한 번, 두 번, 세 번, 아, 매일 아침 웃으면서 바치는 며느리의 그 얼굴이 이젠 아른아른 거립니다. 그리고 기다려집니다. 그러기를 이십여일이 지났습니다. 동네 마실을 갔습니다. 동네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기 시작합니다. 아, 글쎄 내 며느리가 이렇게 매일 인절미를, 내가 좋아하는 인절미를 가지고 온다고. 그래서 내가 너무너무 즐겁다고 자랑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날짜가 구십여일이 다가왔습니다. 며느리는 좋을 줄 알았는데 한편으로 걱정이 됩니다. 그리고 백 일이 다가왔습니다. 현자님을 짜 찾아, 찾아갔습니다. 선생님, 선생님, 큰일 났습니다. 아니, 무슨 일입니까? 제 어머니가 죽게 됐습니다. 아, 그래요? 아니, 선생님께서 백 일이 지나면 어머니 죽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맞아요. 그랬습니다. 그런데 내일이 백 일입니다. 어머니 진짜 죽으면 안 됩니다. 그 어머니가 얼마나 좋은 어머니인데요. 어머니가 동네 다니면서 자랑을 하고 소문을 내고 이 며느리도 매일 아침 어머니 좋아하는 인절미를 해다 드리다 보니 그 어머니가 좋아진 것입니다. 그래서 어머니 죽으면 안 돼요. 현자님께서 말씀했습니다. 이미 미운 시어머니는 당신의 마음속에서 죽었다고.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.